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사 김윤희입니다. 저번에 1만 구독자 이벤트에 원하는 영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가장 많이 댓글이 달린 게 뭐였냐면 갱년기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이런 댓글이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에 보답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 갱년기에 꼭 해야 할 것, 두환족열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다시 말하면 우리 몸이 가장 건강한 상태는 머리는 시원하고 발은 따뜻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갱년기가 되게 되면 이런 난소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이런 정상적인 순환 체계가 깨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위쪽은 뜨거워지고 발이 차가워지는 이런 상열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갱년기 환자를 치료할 때도요, 이런 상태를 정상으로 바꿔주는 이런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저희 환자들한테 설명드리는 방법을 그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흡법입니다. 우리 옛말에 한숨 쉬면 복 나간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한숨을 쉬는 것이 우리 몸 건강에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한숨 쉬는 게 사실은 우리 가슴에 열이 꽉 찼을 때 이 열을 배출하기 위한 일종의 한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참지 말고 뱉어내셔야 됩니다. 동의보감에는 육자결 호흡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갱년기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서 간의 열과 또 심장의 열을 풀어줄 수 있는 호흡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숨을 쉬더라도 허 하고 숨을 내쉬면서 호흡을 하시게 되면 간에 쌓여있는 열을 풀어주고요. 또 하 하면서 호흡을 하시게 되면 심장에 쌓여있는 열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호흡을 하실 때는 들이마시는 것보다는 내뱉는 것을 더 길게 해주시게 되면 우리 가슴에 있는 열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지압법입니다. 먼저 전중혈인데요. 우리가 보통 아우 가슴 답답해 라고 하면서 치는 부위가 바로 전중혈이에요. 그래서 우리 흔히 화병혈자리라고 해서 또 많이 유명하죠. 가슴에서 양쪽 유두의 정 가운데가 바로 전중혈입니다. 자, 이 혈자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듯이 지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심장 속에 쌓여있는 열을 풀어주기 때문에 가슴 답답함, 상열감, 우울감, 짜증, 불면증 이런 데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견정혈입니다. 우리 보통 스트레스 받으면 어깨 많이 아프시죠? 그게 바로 열이 쌓여서 그러신 건데요. 견정혈의 위치는 우리가 목을 숙였을 때 바로 크게 튀어나오는 뼈, 이게 경추 7번 뼈인데요. 이 경추 7번과 또 어깨의 끝, 이 사이에 중점에 있는 혈자리가 바로 견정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손을 어깨에 탁 얹었을 때 이 세 번째 손가락이 닿는 부분이 바로 견정혈입니다. 그래서 이 견정혈을 지압하듯이 이렇게 풀어주시게 되면 머리로 올라가 있는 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안면 홍조라던가 상열감, 헛담, 두통, 어지러움증과 같은 증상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식이요법입니다. 갱년기에 좋은 음식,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석류나 칡, 콩과 같이 이렇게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들을 꾸준하게 섭취해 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증상에 따른 차도 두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면 홍조나 발한, 짜증, 화병 등과 같이 이렇게 상체에 열감이 많이 있는 경우에는요, 갈근 차, 이 칡차가 도움이 됩니다. 이 칡이라는 거는 상체에 열을 풀어주는 이런 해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어깨나 목에 살이 많고 통증이 잘 생기고 얼굴이 붉은 열성 체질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울감과 불안감, 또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한테는요, 대추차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대추차는 흥분을 가라앉혀주고 또 진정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특히 체질 중에서는 조금 마른 체질이면서 신경이 예민하신 분들한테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갱년기에 꼭 해야 할 것 실천 많이 해보시고요. 다음에도 여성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